우리 손녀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 왜 다들 똑같이 그렇게 해놓고 왜 나만 그러냐고 자꾸 억울하다 억울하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내가 오른팔 왼팔 떨어지니까 나를 이렇게 참혹하게 내 궁뎅이를 치는구나 이런 마음이다 그래. 지금 또 법원이라든지 또 송사 시비 여기까지 지금 시끄럽겠다. 그래서 돈 문제 때문에 관재가 걸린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단식 투쟁을 하고 있다. 그 이 사람 이거를 어떻게 뭐 헤쳐나갈 수 있나요?
고사가 나왔잖아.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자미원보살입니다.
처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떠세요 좀?
네. 몰라. 자꾸 물어보지 마. 지금 심장이 쿵닥쿵닥. 마이크에 소리 안 들려? <laughs>
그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사주 하나 갖고 왔어요.
네.
네, 한번 불러드릴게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지금 망신이 지금 두렵다. 음, 그리고 뭔가 이 겁살이라는 게 오는 거는 굉장히 두려운 수준의 지금 관재에 망신운이라든지 그 손재 겁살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내 관운, 관재, 문서의 뒤바뀜. 제일 심한 거는 관운이 들 수도 있지만 관재에 엮인다는 거는 어떤 법원이라든지 또 송사 시비 여기까지 지금 시끄럽겠다. 그래서 망신수가 보인다는 거는 이거는 내 자리에서 옷을 벗을 수도 있고 이런 운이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
그 이 사람 이거를 어떻게 뭐 헤쳐나갈 수 있나요?
이 헤쳐나갈 수 원인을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원앙이라고 하는 거는 근본적인 산탈의 원인, 원앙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한번 다시 이제 해결 방안이 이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가치는 수억일 수도 있는데 돈이 많이 까먹어야 되는 그런 수준이다 그래. 내 돈을 모든 것을 잃어야 되는 그런 수준인데 이제 문제도 돈이고 문제도 관재고 풀을 수 있는 방법은 뭐, 뭐 이제 우리가 이게 장군의 용궁이라 그러거든. 어, 고사가 나왔잖아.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분 뭐 성향이나 좀 그런 건 어때 보이세요?
굉장히 개인주의다. 음, 그리고 개인주의를 넘어서 어떻게 보면은 나를 위해서는 좀 뒤집기를 좀 잘하는 성향이 아닌가. 음, 우리가 이렇게 뭐 좋게 표현을 하면 다수를 나, 나에 포함되는 건 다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뒤집기를 잘한다는 자체는 좋지 않은 거거든. 어쨌든 간에 그냥 하나를 했으면 그냥 밀고 나가야 되는데 그 순간 다수를 위하든 나를 위하든 무언가의 이익을 위해서 뒤집는 거는 사실은 좋지 않은 거라고 우리는 배웠거든.
네, 그런 분이다.
어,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지.
있다.
그리고 굉장히 예리하고 똑똑하고 날카로운 부분은 있다 이렇게 보여. 이제 그 거슬러 올라가서 보면은 이십 대에 어떤 운이 바뀌는 그런 게 보여요. 운이 바뀌면서 내 터전이 쉽게 얘기하면은 뭐 장원급제를 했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운이 바뀌는 게 보이고, 그렇게 이십 대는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데 이제 사십 대 정도 넘어가면서 완전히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하지만 그게 주변의 힘이라든지 다지기가 잘 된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이십 대 때 그 그치, 밟고 올라오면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다지기가 잘 됐다 이렇게 보이는데 사람 여러 밟았다 이렇게 보여.
음, 밟고 올라오는.
나오는 대로 그냥 많이 해.
네, 나오는 대로 막 말하세요.
응, 응. 조금 이제 옛날로 따지면 독재자라든지 야비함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 성공했잖아. 어, 그런 카리스마라든지 이런 것도 대단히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데 기 뒤집기 때문에 이제 관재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보인다 이렇게 보여.
엄청나게 관재가 있고 법원 갈 일이 많고 잘못하면 감옥까지도 갈 수 있는데 어떨 것 같으세요?
돈 문제 때문에 관재가 걸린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여자 문제가 터지겠다 이렇게 나와.
어, 여자 문제도 있었어요. 이번에 진짜 위기가 오고, 왔거든요, 지금.
네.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이분?
또 이제 기다 아니다를 그 할머니한테 좀 여쭤봐야 되는데 할머니가 잘 안 봐줄라 그래. 안 봐줄라 그럴 때는 안, 좀 안 좋은 답이 나올 때가 많거든요. 관재가 제일 끝까지 갈 때는 형이 나온다든지 어디에 갇힌다든지 그런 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불쌍하다 그래. 내가 오른팔 왼팔 떨어지니까 나를 이렇게 참혹하게 내 동댕이를 치는구나 이런 마음이다 그래. 지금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그래. 난 절대 나는 옥살이는 안 한다 그러네. 근데 할머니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관재는 피해가겠는데.
제가 이, 이분 누군지 말씀드리고 조금 더 여쭤볼게요. 이분은 이재명 씨예요. 여러 가지 의혹이 있어서 관재에 들어갈 일이 많은데 이분은 의원이시니까 체포동의안이 있어야지 이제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피하려고 단식투쟁을 하고 있다. 어떠세요?
글쎄 할머니가 이제 일러주신 대로 하면은 어떻게든 들어가진 않겠다고 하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잖아요. 제가 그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거기를 안 들어간다는 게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 되게 위험한 수에 지금 처해 있다고 보여요. 거기를 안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고, 특히 지금 단식투쟁을 하고 있다고 하면 이게 길어지면 뭐 인명은 제천이지만은 어떤 게 나올지도 모른다는 거지. 옥에만 안 들어가는 게 다는 아니라는 거지.
아, 이게 좀 빨리 끝날 일이 좀 마무리가 잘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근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 우리 선녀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 왜 다들 똑같이 그렇게 해놓고 왜 나만 그러냐고 자꾸 억울하다 억울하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 하시는 것 같아 이분은. 다 너네 다 같이 저질러 놓고 왜 나한테만 그래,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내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분한테 진심 어린 조언을 만약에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주변을 조금 단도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 이렇게 보여요. 어, 더 잘려나가기 전에. 왜냐면 지금 망신수가 들었기 때문에 옷 벗는 일만 남았거든요. 옷 벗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옷을 벗고 나면은 올해는 넘어간다 그래도 내년이 또 두렵다고. 내년 수가 또 두려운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진짜 오셨다 그러면 올해 여기에서 지금 옥에 갇히느냐 안 갇히느냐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지.
중요한 게 아니다.
일단 그거는 목숨 땜이라고 생각하고 주변을 단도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지. 특히 작년에 우리가 제일 많이 했던 얘기지만 말 조심, 입 조심. <laughs> 음, 그거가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이렇게 보이죠.